기독교 방송인 씨비에스 프로 가운데 다음 세움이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세우기 위한 신앙 고민에 대하여 함께 나누는 프로입니다. 한 번은 애매한 것 중에 믿음이 좋다라는 것이 기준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말하죠. 믿음이 좋다라고 말하는데 과연 좋은 믿음이라는 것은 어떠한 기준으로 봐야만 하냐라는 것이지요. 사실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요소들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우리가 하나의 기준을 정해본다라고 했었을 때 어떠한 사람을 살펴봐야만 할까요? 여러분, 소위 믿음의 조상하면 누구를 말합니까? 아브라함을 이야기하죠. 믿음을 논할 때 아브라함을 빼놓고는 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에서 믿음에 대하여 말할 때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이었는가? 그의 믿음을 설명해 줄 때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야기할 때 먼저 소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의미로 살펴봤었을 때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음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즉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었을 때 그렇다고 한다면 그를 기준으로 하여서 좋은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정의해 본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의심 없이 확실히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좋은 믿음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그 믿음의 확신 안에 거하셔서 좋은 믿음의 사람으로 평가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수요 예배를 통해서 사무엘상의 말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십이 장 마지막 내용이죠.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은 다윗을 찾아간 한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시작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놉의 아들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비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노베 아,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었던 내용대로요, 사울 왕이 누구를 불렀냐면 아히멜렉을 불러서 신문을 합니다. 자, 그런데 아히멜렉만 불렀었던 것이 아니라 사울은 최초부터 아히멜렉뿐만 아니라 제사장들 전부를 다 불렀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애초부터 아히멜렉뿐만 아니라 모든 제사장들을 처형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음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사울은 제사장들을 모두 죽이라라는 명령을 내렸었고, 이로 인하여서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끔찍한 대략 학살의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아히멜렉의 아들 중에 하나가 죽지 않고 살아서 피하였음에 대하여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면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가 살아서 누구에게 가냐면 다윗에게로 도망을 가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그가 다윗에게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은 일에 대하여서 다윗에게 다 일러주게 된 것입니다. 아비아달로부터 그 이야기를 들었었던 다윗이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당시 그 놉에 도엑이 있었던 것이고, 도엑이 그와 아히멜렉이 함께 있는 것을 봤었던 것을 다윗도 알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가 그 사실을 사울에게 말할 줄을 다윗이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너의 집에 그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 자신의 탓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이어서 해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목숨의 위협을 갖고 있었던 그를 자신과 함께 있게 함으로써 그를 보호해 주었음을 말씀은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을 보면 다윗과 함께 누가 있냐면 제사장 아비아달이 함께하는 이야기들이 이제 사무엘상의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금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아비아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비아달을 이야기할 때 살펴본 대로 그가 누구의 아들이다라고 말씀해 줍니까? 아히멜렉의 아들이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해주죠. 자, 그런데 또 아히멜렉을 말할 때 먼저 말하기를 누구의 아들 아히멜렉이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이라고 말해주죠. 앞서서 아히멜렉을 말했었던 말씀들을 보시면은 그가 아히둡의 아들이다라는 점을 말했었습니다. 당시 누군가를 이야기할 때 그가 누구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말함으로써 그 아버지와 함께 이야기를 했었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아히멜렉에 대하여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죠. 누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아비아달에 대하여서 말씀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이 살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그가 다윗에게 갔다라는 정보를 밝혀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가 아히멜렉의 아들이다라는 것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굳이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이라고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서서 아히멜렉을 말할 때 그가 아히둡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밝혀줘도 되는 거죠. 그런데 이미 여러 차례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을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아비아달을 이야기할 때 아히둡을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러면 아히둡의 아들이 아히멜렉이고 아히멜렉의 아들이 아비아달이면 그러면 여러분 아비아달은 아히둡의 누구인 것입니까?
혹시 어렵나요? 아히둡의 예, 손자인 것이죠. 지금 이 말씀이 말하고 있는 강조점은 무엇이냐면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아비아달이 누구냐면 아히둡의 손자라는 점을 밝혀주고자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아히둡이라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하여서 우리는 또 추적해 봐야만 할 것입니다. 자, 아히둡이 나오는 말씀이 사무엘상의 다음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사무엘상 십사 장 다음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여기서 아히야라는 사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그에 대해서 밝혀주기를 이 아히야가 아히둡의 아들이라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앞서서 아히둡의 아들 누구였었습니까? 예, 아비 아히멜렉이라는 사람이 있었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히야를 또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아히둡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인데 아히멜렉이라는 사람하고 또 아히야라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아히야를 이야기할 때 또 이렇게도 이야기해 줍니다. 아히야가 누구의 손자라는 사실에 대하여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누구라고 말했죠? 비느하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아히야는요, 비느하스의 손자라는 것이죠. 즉 아히야의 할아버지가 누구냐면 비느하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아히둡, 이 아히둡의 아버지가 누구인 것입니까? 비느하스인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아히야에 대하여 이야기하기를 그가 누구의 증손임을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누구라고 말하죠? 엘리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히야는 엘리의 증손이라는 것이죠. 자, 아히둡의 아버지는 비느하스고 그러면 비느하스의 아버지는 누구인 것입니까? 엘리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아론의 제사장 가문의 가계도를 간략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의 네 명의 아들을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가운데 이다말의 후손 가운데 누가 있었냐면 엘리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엘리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누굽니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죠. 그리고 이들 가운데 비느하스의 아들이 있는데 아히둡과 한 명이 더 이가봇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히둡의 아들이 두 명이 있었는데 아히야와 아히멜렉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아히멜렉을 살펴봄에 있어서 아히멜렉을 누구와 연결해서 꼭 살펴봐야 되냐면 사무엘상의 말씀에서 엘리와 함께 연결해서 살펴봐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의 말씀에서 어느 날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전달을 해줍니다. 그때 이러한 말씀을 해줬는데요. 함께 다음에 사무엘상 이 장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보라, 내가 네 팔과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 하셨던 말씀이 이것입니다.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지파를 끊을 것에 대하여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엘리뿐만 아니라 그의 조상의 집을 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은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심판하실 것임을 말씀을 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그 말씀들 가운데 그의 가정의 비참한 일들, 그 가문의 비참한 일들에 대한 말씀이 쭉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 이야기를 듣게 되었었던 엘리 역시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 사무엘상 사 장에 나왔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까지는 그 말씀이 신속하게 성취되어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었죠. 자, 그런데 비느하스의 그 아들들 그리고 아히둡의 아들들까지 이를 때까지, 시간이 흐를 때까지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를 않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히멜렉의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제사장 팔십오 명이 죽임을 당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즉 아히둡과 이가봇, 아히야, 아히멜렉뿐만 아니라 그 가문에 속한 모든 자손들이, 제사장으로 활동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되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겁니까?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까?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잠시 동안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여겨졌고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시간이 흐르고 어느 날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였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사건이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한 가지가 있죠. 아히멜렉의 아들 가운데 죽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누구죠? 아비아달은 죽지 않고 생존한 것입니다. 그 가문이 심판을 다 받을 것이라고 했었는데 아비아달은 살았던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 제사장에게 왔었을 때 그에게 이러한 이야기도 해 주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자손 가운데 하나만은 끊어버리지 않고 살려둘 터인데 그가 제사장이 되어 라고 말씀을 해 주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문을 끊을 것인데 그 자손 가운데 하나를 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살려두셔서 제사장으로 활동하게 하실 것임을 말씀해 주셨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말씀해 주셨었던 그 하나가 누구인 것입니까? 바로 아비아달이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야기할 때 주석가들은 다른 제사장들 팔십오 명이 다 죽임을 당하고 그 가운데 하나 아비아달만이 끊어지지 않고 생존할 수 있었던 이 사건은 뭘 말하는 것이다라고 해석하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성취된 사건이다라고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배울 수 있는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이 있는데 그 교훈이 무엇이냐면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더딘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우리의 시각은 아, 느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이루어지는 것 같고 더디고 더딜수록 우리 안에 믿음이 자꾸만 시들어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지 않는 것처럼 비록 더디 보이지라 할지라도 확실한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붙잡게 되는 말씀이 있죠. 그런데 그 말씀이 어느 순간에 사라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더딘 것처럼 보인 거죠. 그래서 안 이루어질 것처럼 생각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우리 안에 두지 않고 그 말씀을 결국 우리가 우리 안에서 빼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자, 이 시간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금 그 말씀을 여러분들 안에 넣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왜냐? 아무리 더딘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신다라고요? 안 하신다라고요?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무리 더딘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실 것임을 믿고 그 말씀대로 붙들고 믿음으로 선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셔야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이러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아주 중요한 다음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입에서 나가는 말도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고 나서야, 내가 하라고 보낸 일을 성취하고 나서야
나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 그 말씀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고 나서야, 내가 하라고 보낸 일을 성취하고 나서야 나에게로 돌아올 것임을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입에서 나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친히 밝혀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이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이 성취될 것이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그것을 확신하는 믿음이라고. 그리고 그가 우리가 쫓아야 될 믿음을 보였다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지녀야 될 좋은 믿음, 어떠한 믿음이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의심 없이 확실히 믿는 것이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좋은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의심 없이 확실히 믿는 것이다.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좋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덕을 끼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부터 결단하셔야만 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내 주어진 환경과 상관없이, 주어진 여건과 상관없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실 것임을 의심하지 않고 믿겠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결단, 결단 안에 서실 수 있는, 이 결심 안에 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만 될 줄 믿습니다. 이 좋은 믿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금 지니게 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될지를 기대하며 바라며 간구하며 나아가는 설레는 신앙생활, 더딘 것이 아니라 이루어질 날을 기다리면서 그날을 꿈꾸면서 이루실 하나님을 미리 바라보며 설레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셔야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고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있고 여러분들의 가문에게 이어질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명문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 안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좋은 믿음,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아무리 더딘 것처럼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취되어지게 될 것임을 믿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 시간 다시금 배웠사오나니, 앞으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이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믿음 안에 굳건히 붙잡으며 그 믿음 안에 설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믿음을 구하며 이 결심을 결단하며 이 시간 고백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모두가 이와 같은 믿음 안에 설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또 믿음 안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이루실 줄 확신하는 믿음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갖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아버지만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아버지 믿으며 나아가는 아버지 그런 믿음을 가진 것이 좋은 믿음이었습니다.
우리의 원수 마귀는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을 보며 의심의 마음을 집어넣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진 것 없이 아버지 아버지 나아가고 아버지 이루어지오니 아버지 저희들 그 말씀의 믿음을 아버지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어져 있는 환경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만 붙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오늘을 승리하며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입으로 나간 그 말이 반드시 성취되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임을 말씀해 주셨사오나니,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으로 약속을 주셨사오니 저희들 아버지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약속과 아버지 언약의 성취를 기다리며 아버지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말씀 인해 굳건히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정통과 우리의 가지고 있는 삶으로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는 것임을, 말씀을 붙드는 것임을 다시금 기억하며 주님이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 아버지 내일을 살아가게 하시고 내일을 소망하게 하시고 아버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다시 오실 예수님과 아버지 이루실 보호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버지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의 의심을 주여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확신 안에 서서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반석 위에 세워진 믿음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보호하시고 위로하여 주신다 하였사오니 이제는 말씀을 의심 없이 믿고 말씀으로 나아가며 말씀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꿈꾸고 바라기를 원합니다. 기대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님이 이루실 그날까지 계속 기다리며 기도하며 기대하며 간구하며 꿈꾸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하오나니 우리 가나안교회 모든 성도님들 모두가 이와 같은 가슴 떨리는 설레는 신앙생활을 이뤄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말씀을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격려를 주시고 아버지 말씀으로 저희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디 이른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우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이루시고 아버지께서 이끄시고 아버지께서 보이신 날에 아버지의 그 인도하신 은혜로 저희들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루실 그날을 꿈꾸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혹 나의 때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의 자손들에게 이루어질 것은 분명히 믿사오나니 하나님이 이 믿음을 가지고 마지막 호흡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임을 우리의 자손들에게도 일러줄 수 있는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생각 내 뜻 내 마음을 내려놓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약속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가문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문이 되게 해주시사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만을 붙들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 하나님을 자랑하며 그 하나님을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버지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버지의 약속을 아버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종으로 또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여 더디 성취하지 마시고 속히 성취해 주기를 또한 간절히 간곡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반드시 도와주시고 반드시 이끄시고 반드시 아버지의 믿음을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오늘을 승리하며 오늘로 위안을 얻으며 위로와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 약해지실까 심히 두렵사오나니 주여 우리 성도님들의 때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들 성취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나라의 그 놀라운 비밀을 붙들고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해 주셨음을 목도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간증하며 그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붙드는 대로 성취하시는 일을 속히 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저희는 무엇을 소망합니까? 아버지 아버지 어떤 말씀을 믿습니까? 아버지 저희를 바라보시고 한 번도 아버지 저희를 아버지 포기하지 않으셨사오니 이제는 그 약속을 위하여 아버지 저희는 그 약속의 위로를 통하여 오늘 살아갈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랜 시간 믿음 생활을 했지만 우리의 믿음의 연수와 상관없이 지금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좋은 믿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지, 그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의심 없이 확신하는지, 그것이 믿음의 기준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얼마 동안 신앙생활을 했는지 더 이상 그런 것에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지금 내가 무엇을 붙들고 있는지, 지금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이루어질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꿈꾸며 기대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함으로써 오늘부터 다시금 하나님이 인정할 수 있는 좋은 믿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것임을 믿고 그 말씀 붙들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그 하나님을 늘 사모하며 살아가는 그 좋은 믿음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갖게 하여 주시사 그 믿음이 그 자녀들에게, 그 손자들에게 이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가문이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또한 기도하옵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낙심할까 심히 두렵사오나니 하나님 속히 이루어 주시사 하나님의 때가 나의 때에 있었음을 또한 목도하며 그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간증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더디 마시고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축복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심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그 일터 위에와 우리 가나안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